야담 능소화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옛날 평화로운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유화라는 젊은 처녀가 이사를 오는 것이었습니다. 유화는 한양에서 기생으로 있었는데 천하절색의 미인이었지요. 그러한 여인이 시골 마을에 나타났으니 마을은 순식간에 야단법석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총각들은 물론이고 부인이 있는 서방들조차도 유화를 보려고 생난리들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유화의 집 앞에는 기웃거리는 남정네들이 부쩍 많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복에 칠복이, 자네는 지금 감자밭에 있어야 할 사람이 여기서 뭐하는교?
아따, 그러는 형님은 마누라 두고 여긴 왜 자꾸 기웃거린단 말이오.
아니 기웃거린다니 무슨 말을 그렇게 혀. 밭일 나가다가 깜박하고 곡괭이를 놓고 와서 곡괭이 가지러 왔구먼.
그렇게 마을 남정네들은 유화 얼굴이라도 한번 보려고 유화 집을 기웃거리곤 하였답니다. 하지만 운이 좋으면 담장 너머로 유화의 얼굴이라도 한번 볼 뿐 그 누구도 유화에게 말이라도 붙여볼 용기가 없었지요. 그런 유화에게 관심을 가진 사내들 중에는 혁수라는 훤칠한 청년도 있었습니다. 혁수는 마을에서 제일 잘생겼는데 마을 처녀들에게는 인기도 제일 좋았지요.
한양에서 내려온 아시라. 한양의 여인들은 어떤지 내가 좀 나서볼까?
마을 사내들 누구도 유화를 만나본 사람이 없다 하니 혁수가 나서는 것이었습니다. 평소 마을 처녀들에게 애정공세를 받아온 터라 의기양양한 혁수는 유화를 찾아갔지요.
계시오?
어떻게 오셨는지요?
유화를 처음 본 혁수는 숨이 턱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실로 아름답기가 마을 처녀들과는 달라도 너무 달랐기 때문이었지요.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았습니다.
내가 찾아온 것은 새로 마을에 이사를 왔다 하여 인사차 들렸습니다.
그러신가요?
유화의 아름다움에 말문이 막혀버린 혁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도통 생각이 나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뭐 필요한 것은 없는지요?
네, 지금은 필요한 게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라도 말씀해 주시지요. 저는 혁수라 하고 우물가 옆에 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도움을 청할 일이 있으면 말씀드리지요.
유화에게 인사를 하고 나오는 혁수의 가슴이 쿵쾅거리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느낌이었지요. 가슴이 뛰고 얼굴이 붉어지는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내 몸이 왜 이렇게 뜨거워지는 거야? 유화 아씨를 본 내 가슴이 왜 이렇게 요동치는 것일까?
유화에게 한눈에 빠진 혁수의 심장이 아주 심하게 반응을 하였던 것이었지요. 그렇게 혁수가 돌아가고 유화는 오래간만에 미소를 지었답니다. 혁수라는 사내가 귀여워 보였기 때문이었지요.
유화가 시골 마을에 내려오기 전에는 한양의 유명한 기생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노름에 빠져 가산을 탕진하고 빚더미에 앉게 되자 유화를 기생집에 팔아넘긴 것이었지요. 그렇게 유화는 얼떨결에 기생이 되고 말았었답니다. 기생이 된 유화는 모든 삶의 의욕을 잃게 되었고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았지요. 그리하여 어느 날 창고로 들어가 목을 메었답니다. 그런데 마침 창고로 물건을 가지고 들어온 머슴 덕배에게 발견되었지요.
아니 이게 뭔 일이요? 아씨가 이렇게 목을 매면 어떡해요?
덕배는 얼른 목줄을 끊고 유화를 살려주었답니다.
왜 그랬니? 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데.
아씨는 아직 한참 젊은데 벌써 그러면 어떡해요? 지 같은 밑바닥 인생들도 다 살아가는구만요. 지도 아씨 맘을 다 알지는 못해도 조금은 아는구만요. 아씨가 아무리 힘들어도 지들 같은 밑바닥 인생이 겪는 고통보다는 못하지요. 지들은 사람이 아니어요. 그저 짐승보다도 못한 인생들이구먼요. 집에서 기르는 짐승들은 때가 되면 밥이라도 주지만 지들은 안 그래요. 죽어라고 일하지 않으면 밥 한 그릇도 못 얻어 먹는 게 지들 같은 밑바닥 인생들이구먼요.
머슴 덕배의 말을 듣고 있던 유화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자신의 처지도 힘들지만 덕배의 삶도 무척 힘들어 보였기 때문이었지요. 유화는 덕배를 끌어안고 엉엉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신도 덕배도 너무 불쌍했기 때문이었지요. 덕배의 고달픈 삶의 이야기를 들은 유화는 조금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자신만 힘든 게 아니란 걸 덕배를 통해서 알았기 때문이었지요. 덕배도 유화를 힘껏 안았습니다. 그리고 덕배도 엉엉 울었지요. 자신은 태어날 때부터 머슴이었으니 머슴으로 살 수밖에 없었지만 유화 아씨는 아버지 때문에 기생이 되었으니 유화가 너무 안쓰러웠기 때문이었지요. 덕배 덕에 힘을 얻게 된 유화는 다시 기생의 삶이라도 살아보기로 하였습니다. 덕배는 그런 유화를 위해 항상 그림자처럼 보살펴주곤 하였지요. 각자의 일이 끝나면 보는 눈을 피해 창고에서 만나곤 하였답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렇게 힘든 삶을 살아내고 있었지요. 그렇게 둘은 서로를 의지하게 되었고 점점 사랑의 감정도 싹이 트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유화가 있는 기생집에 포도대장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포도대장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 악랄하기 이를 데 없었답니다. 그러다 보니 포도대장의 손에 죽어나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지요. 그러한 포도대장이 유화가 마음에 들었는지 기생집 주인을 불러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저 아이는 오늘 밤 내 수청을 들게 하거라.
술자리가 끝나자 포도대장은 술에 잔뜩 취해 유화가 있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아직 경험이 없던 유화는 겁이 덜컥 나 울기 시작하였지요.
포도대장은 방에 들어서자마자 거침없이 유화를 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서 준비하거라.
유화는 겁이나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것이냐. 어서 준비하지 않고.
이미 겁을 잔뜩 먹은 유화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유화가 훌쩍거리는 것을 본 포도대장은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손찌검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위덩이만한 주먹으로 유화의 뺨을 후려치고 사정없이 발길질하는 것이었지요. 그러자 유화의 비명은 문 밖을 넘어 창고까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창고에서 일하고 있던 덕배는 유화의 비명소리가 들리자 불이 나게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러자 방 안에서는 유화가 맞고 있고 유화의 고통스런 비명소리는 덕배의 가슴을 찢는 것이었지요.
아니, 이것은 유화 씨가 맡고 있는 소리가 아닌가벼.
포도대장의 악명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지라 누구 하나 나서지도 못하는 것이었지요. 퍽퍽거리는 소리와 함께 유화의 비명은 쉬지 않고 흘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덕배는 가슴이 미어져 발만 동동 구르며 안절부절하였지요. 그러자 유화의 비명이 숨 넘어가듯 귀청을 찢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에 덕배는 창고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온 덕배의 손에는 날카로운 낫이 들려 있었지요. 덕배는 주저없이 달려가 방문을 벌컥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친 소리와 함께 사내의 묵직한 비명이 짧고 굵게 흘러나왔지요. 그리고 곧바로 덕배는 유화의 손을 잡고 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유화가 지치면 업고 달렸지요. 얼마나 달렸을까? 두 사람은 숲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달빛이 비치는 언덕에 앉아 유난히도 밝은 달을 바라보았지요.
아씨 지는요, 저 달처럼 말이어유. 세상 사람들 앞을 비춰주는 달이 되고 싶구먼요. 지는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너무도 불쌍해요. 지가 만약 저 달이 될 수만 있다면요, 지는 항상 아씨의 앞길을 훤히 비출 것이구먼요.
덕배의 말을 듣고 있던 유화는 눈물을 쏟았습니다. 어느새 놀랐던 가슴은 진정되고 덕배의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음씨에 감복되어 있었지요.
덕배야, 너는 언제가 제일 행복하더냐?
지는 행복이 뭔지는 몰라요. 그런데 지가 세상에 태어나 지금까지 살아온 중에 지금이 제일 좋아요. 아씨와 이렇게 달을 보고 있는 지금이 제일 좋아요. 이것이 행복이라면 지가 태어나 행복을 처음 알게 된 것이구먼요.
유화는 덕배의 말을 듣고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덕배의 고달픈 삶이 어떠했을지 가히 짐작이 되었지요. 유화는 불쌍한 덕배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덕배도 유화를 힘껏 안았지요. 지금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서로 두 사람만 생각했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한꺼풀 한꺼풀 벗겨내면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있음을 몸으로 말하고 있었지요. 그렇게 벗겨진 서로의 모습은 너무도 아름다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지요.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을 만들었지요. 그렇게 뜨거운 추억을 만든 두 사람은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을 간직한 채 서로를 부둥켜 안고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부장나리, 이놈이 덕배가 틀림없습니다요.
포도대장이 죽자 한양은 난리가 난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포도청 전체가 나서서 덕배를 찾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그렇게 덕배는 포도청으로 끌려가 교수형에 처해지고 유화는 다시 기생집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덕배를 잃은 유화는 슬픔에서 헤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불쌍한 덕배가 자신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한 유화는 더는 살고 싶지가 않았지요. 아니, 죽는다 하여도 다시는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덕배가 자신을 위해 희생을 한 것도 자신이 살기를 바랬던 것이므로 쉽게 죽을 수도 없었지요. 자신이 살기를 간절히 바랬던 덕배의 마음을 유화는 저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유난히도 밝은 달빛이 비칠 때면 덕배의 생각이 나곤 하였지요. 덕배가 달이 되어 유화의 앞을 비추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시간은 흘러갔고 유화는 팔려온 몸값을 모두 갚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몸값을 모두 갚고 나자 유화는 더 이상 한양에 있고 싶지가 않았지요. 그리하여 아는이 하나 없는 강원도 시골 마을로 내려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시골 청년 혁수가 돌아가고 유화는 바느질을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바느질은 수준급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유화는 옷을 만들어 장에 가져다 팔았는데 바느질 솜씨가 좋다며 잘 팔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골 마을에 적응을 해가던 어느 날 유화의 소문을 들었는지 마을에서 제일 부자인 박첨지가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나는 이 마을에 사는 박첨지라 하오. 새로 이사를 왔다 하여 한번 와보았소이다. 들어가서 차나 한 잔 주시오.
유화는 박첨지의 이야기를 익히 들은 바 있어 박첨지를 방으로 들이고 차를 대접해 주었답니다. 찻잔을 사이에 두고 유화를 보고 있으려니 선녀도 이렇게 예쁜 선녀가 없었지요.
그래, 이 마을에는 무슨 일로 오게 된 것이오?
이곳의 산천이 아름답다 하여 휴양을 해볼까 오게 되었습니다.
어허, 그렇소. 그런 것이라면 참으로 잘 오시었소.
이곳은 예로부터 산천이 아름다워 백조도 쉬어가는 곳이라오.
유화의 미모에 박첨지는 속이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유화에게서 나는 분냄새도 코를 자극하고 있었지요. 사내로 태어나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을 처음 본 박첨지는 한눈에 푹 빠지고 말았답니다. 아래까지 단단해지니 박첨지는 속내를 드러내는 것이었지요.
그대가 내 손을 한번 잡으면 이 집에 쌀독이 채워질 것이고, 그대가 내 품에 안기면 이 집에 몸종이 생기고 곳간이 채워질 것인데 어느 걸 한번 해보겠소.
박첨지 말에 유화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시골 사람들은 순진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한양 양반들 못지가 않았지요.
쌀과 곡식이 박첨지나리에게서 나온다 하니 내 어찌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허나 내게 필요한 것은 쌀과 곡식보다 중한 게 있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을런지요.
어허, 그렇소. 그래, 그 중한 게 무엇이요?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지요.
그때가 언제란 말이요?
이미 달아오른 박첨지는 지금 당장이라도 유화를 품고 일을 치르고 싶은데 유화가 저리도 느긋하게 나오니 더욱 안달이 나는 것이었지요.
제가 한양에서 내려올 때 다짐을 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 사내란 평생을 함께할 사람 단 한 명뿐이지요. 그리고 그 사람은 달빛과 함께 온답니다.
유화는 덕배를 가슴에 묻고 오로지 덕배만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달빛이라 하면 어두운 밤을 말하는 것인데 그럼 밤손님인게요.
박첨지는 유화가 도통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었지요. 이후로도 수없이 찾아가 보았어도 유화는 꿈쩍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유화만 생각하면 밤의 잠도 이룰 수 없고 벌렁대는 심장을 주체할 수도 없었지요. 그리고 유화의 집 앞에는 항상 사내놈들이 기웃거리고 있으니 그 또한 무척 신경이 쓰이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저러다 어떤 놈하고 눈이라도 맞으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것 아닌가.
마음이 다급해진 박첨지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하여 마을 사또를 찾아갔습니다.
이복의 봉창이 내 부탁이 하나 있네.
아니 부탁이라니, 자네가 나한테 부탁할 게 다 있단 말인가?
마을에 새로 이사온 유화라는 여인이 있네. 그런데 그 여인이 좀처럼 넘어오질 않으니 자네가 날 좀 도와주게.
아니 여인의 일을 내가 어떻게 돕는단 말인가?
자네가 조사를 빌미로 며칠만 잡아다 옥에 가두어 주게. 그럼 내가 나서서 해결해 주는 척하면 내게 넘어오지 않겠나.
예끼 이 사람 어찌 그런 일을 한단 말인가?
뭐 싫으면 말게나. 허나 이번 승급 때 내게 청탁이나 하지 말게나. 지금 그 자리도 내가 나서서 만들어준 자리가 아닌가.
아니 이 사람, 내가 언제 않겠다고 했나. 자네 뜻대로 해줄 터이니 이번에도 자네 문중께 잘 말씀드려 힘 좀 써주시게나. 이 조그만 마을에서 나도 얼른 벗어나고 싶다네.
아, 이 사람 진작 그렇게 나올 것이지.
그리하여 사또는 유화를 잡아다 옥에 가두었습니다. 유화가 옥에 갇혔다는 소문은 금세 퍼졌고 혁수도 알게 되었지요. 유화가 잡혀갔다는 말에 혁수는 당장 관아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관졸로 있는 친한 형님을 찾아가 물었지요. 그랬더니 박첨지가 사또를 만나고 돌아가자 사또가 유화를 잡아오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박첨지가 벌인 짓이라 생각한 혁수는 곧바로 박첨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니, 내가 무슨 일로 날 찾아온 것이냐?
다 알고 왔습니다.
아니, 무엇을 안다는 것이냐?
나리가 사또에게 청탁하여 유화 씨를 옥에 가두지 않았습니까요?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잡아다 가둔다는 게 말이 된답니까?
어허, 이놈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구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꺼지거라.
박첨지가 발뺌을 하고 쌩하니 돌아서자 혁수는 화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돌아서는 박첨지의 팔을 팍 잡았는데 아니 이게 뭔 일이랍니까? 박첨지가 중심을 잃고 쓰러졌는데 뾰족한 돌에 머리를 찍고 쓰러져 죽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일로 혁수는 양반을 죽였다는 큰 죄명으로 옥에 갇히고 말았지요. 혁수가 옥에 갇히자 유화도 옥에서 혁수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옥사의 방이 다르니 서로 얼굴을 볼 수는 없었지요. 평민의 신분으로 양반을 죽인 혁수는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사또의 친한 벗을 죽였으니 사또가 혁수를 살려줄 리가 만무했지요. 혁수가 박첨지를 왜 찾아갔고 박첨지가 어떻게 죽게 되었는지 혁수의 친한 형인 관졸이 유화에게 모두 말해주었습니다. 사실을 알게 된 유화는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숨을 쉴 수도 없었지요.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현생이 이렇게 기구한 것인가.
유화는 그저 엉엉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번밖에 보지 못했어도 순수한 청년이란 것은 알 수가 있었지요. 그런데 혁수란 청년이 자신 때문에 죽게 되다니 가슴이 아파도 너무 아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화는 풀려나고 혁수는 죽을 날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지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혁수의 교수형 날이 밝았습니다. 하늘은 먹구름이 가득했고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만 같았지요. 하늘도 혁수의 죽음을 슬퍼했던 것일까요? 교수영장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오라로 꽁꽁 묶인 혁수는 교수대로 올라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하얀 두건이 혁수의 머리에 씌워졌지요. 두건이 씌워진 혁수의 머리에는 커다란 밧줄이 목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혁수의 목을 감싼 밧줄이 팽팽해지고 있었지요.
멈추시오. 교수형을 멈추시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교수형을 멈추라니요. 혁수가 억울하게 죽을 위기에 처하자 유화는 눈물을 쏟으며 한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평소 유화를 끔찍이도 아끼던 형조판서를 찾아가 혁수의 억울한 사정을 말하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였지요. 모든 이야기를 들은 형판은 그렇지 않아도 대역죄에 연루된 자들의 끄나풀들이라며 모두 잡아들일 것이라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대역죄에 연루된 박첨지 문중들과 사또까지도 모두 잡혀갔고 혁수는 풀려날 수 있게 되었답니다. 형장에서 혁수가 풀려나자 유화는 달려가 혁수를 버락 안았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눈물은 멈추질 않았지요. 그날 밤은 둥근 달이 떴는데 유난히도 달빛이 밝았습니다. 마치 덕배가 빛을 비추고 있는 듯 하였지요. 둥근 달도 두 사람을 보면서 활짝 미소 짓는 것 같았습니다. 혁수는 덕배가 보낸 사람이었을까요? 유화를 지켜주기 위해 덕배는 혁수를 보낸 것이었을까요? 유화는 덕배 한 사람만을 가슴에 품고 덕배만을 생각하며 한평생을 살다 가려고 다짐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꿈속에서 덕배가 나오는 것이었지요.
지는요, 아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지가 살았을 때 행복을 겪어보니 행복이란 게 참으로 좋더구만요. 그래서 다시는 아씨가 홀로 외롭게 살지 않았으면 해요. 지가 고르고 골라서 보내준 사람이 있을 테니 부디 행복하셔야 해요. 저는 달빛이 되어 영원히 아씨를 지켜줄 것이구먼요.
그렇게 덕배가 꿈에 나오고 얼마지 않아 혁수가 나타난 것이었지요. 그리하여 혁수는 덕배가 보내준 사람이란 걸 유화는 알 수가 있었답니다. 혁수는 유화를 사랑했고 유화의 곁에서 유화를 지켰습니다. 덕배의 뜻을 저버릴 수 없던 유화도 덕배가 보내준 사람이었기에 혁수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아껴주며 평생을 사랑하며 살았답니다. 영혼이 되어서도 사랑하는 이를 떠나지 못하는 덕배의 진실된 사랑은 심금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정성이 담긴 작은 선물이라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